내가 논산에서 농사를 시작한 지도 벌써 마흔 해가 넘었다. 그동안 가뭄도 겪고 태풍도 맞아봤고 병충해도 이겨냈기에 이젠 웬만한 일로는 놀라지 않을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작년 가을, 그 믿음이 와르르 무너지는 일을 겪고 말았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새벽이었다. 공기는 다소 무거웠고 하늘은 잔뜩 흐려 있었다. 나는 평소처럼 새벽 일찍 밭으로 향했다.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어제까지만 해도 싱싱하게 자라던 배추밭이 말 그대로 초토화되어 있었다. 초록 잎마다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고 몇몇 잎은 바닥에 시들어 널브러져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 한 장을 들여다보니 바늘로 수십 번 찔린 듯 구멍이 빼곡했고 어떤 잎에는 스무 개가 넘는 구멍이 나 있었다. 바닥에는 작은 벌레들이 분주히 기어다니고 있었고 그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었다. 나는 눈을 의심했다. 전날만 해도 멀쩡하던 밭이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변할 수 있는가. 당황한 마음에 급히 농약 가게로 달려가 상황을 설명하니 사장님은 강력한 농약 하나를 추천해 주셨다. 뿌리기만 하면 모든 벌레가 한 방에 끝난다는 말에 나도 모르게 안도했다. 실제로 뿌리고 나서 하루가 지나자 벌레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악몽이 다시 시작되었다. 벌레들은 더 많은 수로 되돌아왔고 더 빠르게 배추를 갉아먹기 시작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주말이면 밭에서 뛰노는 손자가 혹시라도 농약 냄새를 맡고 건강에 해를 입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 밤잠을 설치게 되었다. 그렇게 나는 생각에 잠겼다. 내가 평생 쌓아온 농사가 여기서 끝나는 걸까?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목까지 차올랐다. 그때였다. 옆집 어르신이 울타리 너머로 나를 부르셨다. 덕수야, 너 그렇게 독한 약만 계속 쓰지 말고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하던 방식도 한번 써봐. 그 한마디가 내 마음속 작은 불씨를 다시 살려냈다. 옆집 어르신의 한마디는 마치 어두운 방 안에서 작은 등불이 켜지는 것처럼 내 마음을 밝히는 순간이었다. 농약에 지쳐가던 내 손이 잠시 멈추었고 나는 울타리 너머에서 나를 바라보는 어르신의 얼굴을 천천히 마주보았다. 그분은 나보다 열 살은 더 많으신데 평생 흙을 일구며 사신 분이라 그런지 눈빛에 묘한 힘이 있었다. 나는 조심스레 다가가 물었다. 어르신, 옛날 방식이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러자 어르신은 조금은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웃으며 말씀하셨다. 덕수야, 우리 어머니들이 막걸리로 벌레를 쫓던 시절 이야기를 못 들어봤냐? 그 말을 듣는 순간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어릴 적 기억이 퍼뜩 떠올랐다. 마당 한쪽에서 어머니가 막걸리를 물에 타서 맨손으로 뿌리시던 모습. 그때 나는 그저 신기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니 그런 기억조차 희미해져 있었다. 그 기억이 다시 떠오르자 내 안에서 혹시나 하는 작은 희망이 고개를 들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반신반의했다. 그래도 그날 밤 나는 집안 부엌 한쪽에서 막걸리 한 병을 꺼냈다. 막걸리를 종이컵으로 두 컵 붓고 그 안에 설탕 한 숟가락을 넣었다. 벌레들이 단내에 끌려온다는 말을 어릴 적에 들은 기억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다. 마지막으로 아내에게 물어 주방 세제를 아주 조금 한 방울 정도 넣었다. 아내는 잎사귀에 약이 잘 붙으려면 세제가 도움이 된다고 조용히 알려주었다. 그렇게 만든 막걸리 혼합물을 분무기에 조심스레 담았다. 해가 넘어갈 무렵 나는 다시 배추밭으로 걸어갔다. 하루 동안 마음고생을 하느라 몸이 무거웠지만 한편으론 작은 기대가 생기기도 했다. 분무기의 손잡이를 천천히 눌러 막걸리 물을 배추 잎 위에 골고루 뿌렸다. 바람도 거의 없어 잎사귀마다 액체가 또르르 맺히는 모습을 보니 괜히 마음이 잔잔해졌다. 다음날 새벽, 나는 잠을 설친 끝에 동이 트자마자 밭으로 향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장면을 보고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 전날 들끓듯 기어 다니던 벌레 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어 있었다. 잎 위에 올라타 있던 녀석들이 몇몇은 힘없이 떨어져 있었고 구멍 뚫린 잎에서도 이상하게 더 이상 번져나가는 흔적이 보이지 않았다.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 변화가 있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아직 길은 멀겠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겠구나. 작은 변화라도 있으면 다시 시작할 힘이 생기는 법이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나는 더 많은 방법을 찾아보기로 마음먹었다. 막걸리가 가능성을 보여준 만큼 다른 것들도 분명 해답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막걸리 혼합물로 효과를 본 뒤 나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다. 마음속에서 혹시라는 의심이 이번엔 어떻게 해볼까 라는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었기 때문이다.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벌레가 줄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나에겐 큰 용기였다. 그래서 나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 이번에는 소주를 사용해 보기로 했다. 막걸리에 반응한 걸 보니 술 냄새에 민감한 녀석들이라면 도수가 더 높은 소주에도 무언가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집에 남아있던 소주 한 병을 물과 일 대 십 비율로 희석했다. 이번에도 주방 세제를 조금만 넣었다. 나름대로 경험이 쌓여가면서 이제는 비율도 조절하게 되었다. 해가 막 넘어가는 조용한 저녁 무렵 나는 다시 밭으로 향했다. 손에는 분무기를 들고 마음엔 조심스러운 기대를 품고 있었다. 전날보다 덜 긴장된 걸음이었지만 여전히 결과에 대한 불안감은 남아 있었다. 그날 밤은 이상하게도 잠이 잘 오지 않았다. 혹시나 실패하면 어쩌나, 더 망가지면 어쩌나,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밭에서 벌어진 광경은 내 모든 걱정을 날려버렸다. 잎사귀 여기저기서 벌레들이 비틀거리며 떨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중심을 잃고 휘청거리다가 뚝 하고 떨어지는 모습이 신기하기까지 했다. 그 장면을 보며 나는 입가에 미소를 지었다. 소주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마음속에서 무언가 하나가 툭 하고 풀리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하나씩 길이 보이기 시작하자 이번엔 식초가 떠올랐다. 어릴 적 어머니께서 냉장고를 청소하시거나 싱크대를 닦으실 때 식초를 쓰면 벌레가 안 생긴다고 하셨던 말씀이 뇌리를 스쳤다. 왠지 이번에도 통하지 않을까 싶어 또 한 번 실험을 결심했다. 이번엔 빙초산을 아주 조금, 정확히 이십 밀리리터 정도 물에 희석하고 거기에 막걸리를 소량 더해 냄새를 보강했다. 하지만 이번엔 주의가 필요했다. 초산 성분이 강해서 너무 많이 쓰면 작물에 해를 줄 수 있기 때문이었다. 실제로 몇몇 잎사귀가 시들시들해지는 걸 보고 바로 멈췄다. 이때 나는 깨달았다. 아무리 천연 재료라도 양 조절이 중요하다는 것. 농사가 기술이 아니라 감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새삼 느꼈다. 그 다음으로 내가 떠올린 것은 은행이었다. 늦가을 마을에 은행이 떨어지면 어머니는 꼭 그걸 주워 삶아 마당에 뿌리셨다. 그 냄새만으로도 개미나 바퀴벌레가 싹 사라졌던 기억이 있었다. 나도 그 기억을 따라 해보기로 했다. 마당 한쪽에서 은행 열매를 주워 껍질을 벗기고 충분히 삶은 뒤 물에 희석해 분무기에 담았다. 냄새가 너무 강해 나도 코를 틀어막았지만 효과는 확실했다. 벌레들이 잎을 타고 도망치는 모습이 눈에 여러 가지 자연 재료를 활용한 실험을 이어가면서 나는 어느 정도 효과를 체감하고 있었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다. 무엇보다도 이런 방법들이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었다. 그리고 비라도 내리면 내가 힘들게 뿌린 약이 다 씻겨 내려가지는 않을까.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물거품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그때 나는 결심했다. 이쯤에서 한 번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봐야겠다고 말이다. 마침 읍내에 있는 농업기술센터가 떠올랐다. 평소엔 바쁘다는 핑계로 한 번도 찾아가 본 적 없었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직접 겪은 절박함이 나를 센터로 이끌었다. 흐린 날씨 속에서 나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그곳의 문을 열었다. 상담실에 들어서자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한 분이 다가오셨다.
이름표에는 김지도사님이라고 적혀 있었다. 나는 그분 앞에 앉아 지금까지의 상황을 차근차근 설명했다. 처음엔 막걸리로 시작해서 소주, 식초, 은행물까지 써봤고 일정 부분 효과는 있었지만 한계도 느꼈다고 말씀드렸다. 김지도사님은 내 이야기를 끝까지 조용히 듣고 계셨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덕수 어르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지도사님이 꺼내놓으신 것이 바로 비티 박사와 해충 박사라는 제품이었다. 이름이 재미있어 처음엔 웃음이 났다. 박사라니, 농약 이름치고는 참 유쾌했다. 하지만 설명을 듣고 나서는 생각이 달라졌다. 단순한 농약이 아니라 유기농 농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자재라는 것이었다. 자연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해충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도록 고안된 제품이라는 말을 듣자 귀가 번쩍 뜨였다. 김지도사님은 두 제품의 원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 첫 번째, 비티 박사는 섭식독 방식으로 벌레가 잎을 갉아먹으면 그 안에 들어있던 유익균이 벌레 몸속에서 작용하여 내부에서부터 죽게 만드는 원리였다. 두 번째, 해충 박사는 접촉독 방식으로 약 성분이 벌레 몸에 닿는 순간 바로 작용하여 움직임을 멈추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다. 먹어서 죽는 벌레와 닿아서 죽는 벌레를 동시에 잡아낼 수 있는 조합이라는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두 개를 같이 쓰면 더 좋을까요? 하고 내가 묻자 지도사님의 눈이 반짝이며 대답하셨다. 그거야말로 최고의 조합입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두 제품을 구입했다. 다시 한번 희망이 피어오르는 순간이었다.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다. 누군가의 조언과 과학적 근거가 더해진 만큼 마음속에서 오는 믿음이 훨씬 단단했다. 지도사님의 설명을 들은 후 나는 곧장 집으로 돌아와 제품을 꺼내놓고 사용법을 꼼꼼히 읽어보았다. 마음은 이미 배추밭으로 달려가 있었지만 이번엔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았다. 그동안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기에 이번만큼은 제대로 해보자는 다짐이 컸다. 안내서에 따르면 물 한 통에 비티박사 이십 밀리리터, 해충 박사 이십 밀리리터를 넣고 오백 배로 희석하라고 되어 있었다. 평소보다 벌레 수가 많았기에 조금 더 진하게 타도 괜찮다는 지도사님의 조언이 떠올랐다. 나는 정확한 비율로 혼합액을 만들고 분무기에 정성껏 담았다. 그리고 해가 기울 무렵 따뜻한 햇살이 밭을 어루만질 때쯤 조용히 배추밭으로 걸어 들어갔다. 밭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졌다. 손에는 분무기를 들고 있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배추들에게 말을 걸고 있는 기분이었다. 얘들아, 이번엔 꼭 지켜줄게. 한 포기 한 포기 잎사귀 하나하나에 약을 고르게 뿌렸다. 손끝에 집중하면서 뿌리는 그 순간은 마치 기도를 드리는 듯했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렀지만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평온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푹 잠들었다. 무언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예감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나는 평소보다 더 이른 시간에 눈을 떴다. 맨발로 슬리퍼를 신고 허겁지겁 밭으로 달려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정말 믿기 힘든 광경을 보았다. 배추잎 위에 달라붙어 있던 벌레들이 마치 종이처럼 말라 있었고 달팽이들은 움직임을 멈춘 채 바닥에 늘어져 있었다. 무언가 커다란 전환점에 서 있는 느낌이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한 포기의 배추를 눌러보았다. 지난 몇 주간 구멍투성이었던 잎은 이제 번들번들 윤기가 흐르고 있었고 힘없이 휘던 줄기는 단단하게 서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비로소 안심할 수 있었다. 됐구나. 드디어 해냈구나. 마음속에서 울컥하는 무언가가 올라왔고 입가엔 절로 미소가 번졌다. 하지만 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기쁨도 잠시, 한 주가 지나자 몇몇 벌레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지도사님의 말씀이 떠올랐다. 벌레는 끈질기고 땅속이나 잎 밑에 숨어 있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싸움이 단발성으로 끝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다음 단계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이번엔 단기적인 퇴치가 아닌 장기적인 관리 방법이 필요했다. 벌레가 다시 나타난 것을 보고 나는 더 이상 순간의 승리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다. 뿌리고 끝나는 싸움이 아니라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된 것이다. 농사란 매일의 관찰과 돌봄이 쌓여야 비로소 결실로 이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에게 새로운 원칙 하나를 세우기로 결심했다. 바로 매주 일요일은 벌레 퇴치의 날로 정하자는 것이었다. 그동안의 경험을 돌아보며 그렇게 매주 일요일을 벌레 퇴치의 날로 정한 이후 내 삶의 리듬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처음엔 해야만 하는 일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하고 싶은 일이 되었다. 매주 아침이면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고 부엌에서 믹스커피 한 잔을 타마신 뒤 분무기를 챙겨 밭으로 향하는 것이 내 하루의 시작이 되었다. 그 시간이 나에겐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배추들과 조용히 대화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밭에 도착하면 먼저 잎사귀 하나하나를 살펴본다. 표면이 탱탱한지, 윤기가 도는지, 뒷면에 알을 낳은 흔적은 없는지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확인한다. 눈에 띄게 빛깔이 좋은 잎을 보면 잘 자랐구나 하고 속으로 말하며 미소 짓기도 한다. 때론 잎 사이에 조용히 숨어있는 벌레를 발견하고는 이번 주에도 만났네 하며 말없이 분무기를 들어 조용히 처리한다. 이 모든 과정이 어느새 내 일상이 되었다. 예전에는 벌레 한 마리만 봐도 분노와 좌절이 밀려왔지만 이제는 침착하게 관찰하고 기록하고 대응하는 법을 배웠다. 자연을 억지로 통제하려 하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조금씩 익혀가는 중이다. 농사를 짓는다는 건 그런 것 같다. 결과를 조급히 바라기보다는 오늘도 잘 자라고 있는지를 바라보는 일. 그렇게 마음을 쓰다 보면 작물도 그 마음을 알아주는 듯 더 단단하게, 더 건강하게 자라준다. 요즘 내 배추밭은 마을에서도 꽤 유명해졌다. 지나가는 이웃들이 하나둘 멈춰서서 아니, 어떻게 이리 깨끗하지 하며 놀란다. 구멍 하나 없이 매끈한 잎, 윤기 도는 초록빛, 손으로 눌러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 모두가 궁금해하지만 나는 그저 웃으며 말한다. 별거 없어요. 매일 조금씩 돌보는 것뿐이에요. 그 말을 할 때마다 마음 한켠이 따뜻해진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심이기 때문이다. 매일의 정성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이번 가을 나는 배추밭을 통해 다시 한번 배웠다. 그리고 그 정성이 쌓여 지금의 결과를 만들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도 나를 뿌듯하게 했다. 이렇게 한 계절을 보내며 나는 마음속 깊이 확신하게 되었다. 농사는 결코 약 하나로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 무엇을 쓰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꾸준히 돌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내 몸과 마음으로 느꼈다. 화학약보다 더 강한 힘은 매일의 정성과 애정이라는 사실을 이번 가을 배추밭이 나에게 조용히 가르쳐 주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다고. 나 역시 막걸리 한 병에서 시작했다. 막걸리에 설탕 한 숟가락, 주방 세제 몇 방울을 넣어 조심스럽게 뿌리던 그날 밤, 그 작은 시도가 지금의 변화로 이어졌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나만의 경험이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내 밭을 바꾸었고 내 마음까지도 바꾸어 놓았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밭에 벌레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 순서는 이렇게 따라 해보시면 좋겠다. 먼저 막걸리 살충제로 시작해보시고 다음 주엔 비티 박사와 해충 박사 같은 유기농 자재를 써보시고 그 다음엔 소주나 식초 또는 은행 삶은 물도 시도해보시라. 그리고 중요한 건 매주 한 번 약을 교대로 사용하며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다. 이 순서대로만 실천하셔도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보시게 될 거라 확신한다. 혹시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히 받겠다. 하지만 무엇보다 바라는 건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나눠주시는 것이다. 어떤 방법이 효과가 있었는지, 어떤 실패를 겪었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모이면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나도 아직 배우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그리고 주변에 텃밭을 가꾸시거나 농사를 지으시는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바란다. 저처럼 밤잠을 설쳐가며 벌레 때문에 마음 졸이시는 분들께 이 작은 경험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보다 더한 보람은 없을 것이다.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농사는 기술이 아니라 정성이다. 멋진 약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작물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다. 사랑하는 손자와 함께 마음 놓고 밭에서 웃을 수 있는 날, 그 하루를 위해 나는 오늘도 밭으로 나선다. 부디 여러분도 이번 계절 튼튼하고 건강한 수확을 꼭 만나시길 진심으로 바란다. 늘 흙과 함께 웃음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